해양 콘크리트란 항만, 해양, 해안에서 시공하는 콘크리트로 해면하 해수의 작용을 받는 구조물 외에도 육상이나 해상에 건설될 때 조류의 영향을 받는 구조물까지 총칭해. 해양 콘크리트의 문제점으로는 염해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더러운 해수에 의해 오염될 수 있으며 수중 concrete 타설 시 재료 분리의 위험이 있고 조류나 파랑으로 인해 concrete 표면이 유실될 위험도 있어. 그럼 해양 concrete 시공 시 관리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재료적인 측면에서 시멘트는 주로 중용열 포틀랜드 시멘트를 사용하고 해수의 작용에 대해 내구성을 갖추기 위해 fly ash 시멘트와 고로슬래그 시멘트를 채택하기도 해. 또 설계 조건에 따라 내황산염 시멘트를 적용하기도 하지. 또한 해수에 의한 침식이 심한 경우에는 시멘트 concrete 외에도 폴리머 시멘트 콘크리트나 폴리머 concrete 또는 폴리머 함침 콘크리트를 사용할 수도 있어. 골재는 기본적으로 깨끗하고 단단하며 내구적이고 적당한 입도를 갖고 있어야 하지만 특히 바닷물에 늘 닿아 있으니 흡수율이 크거나 팽윤성이 있는 것은 내구성이 좋지 않은 골재이므로 사용할 수가 없어. 특히 해수는 알칼리 골재 반응의 반응성을 촉진하는 경우가 있으니 충분히 검토해야 돼. 철근은 내염성 철근 사용 시 적합성을 충분히 검토해서 사용해야 되고 일반 콘크리트에 비해 철근의 피복 두께를 증가시켜야 되며 필요시 철근을 방식 피복하거나 방청제를 적용할 수도 있어. 혼화재료 중에 혼화재로는 공기연행제, 공기연행 감수제, 고성능 감수제, 고성능 공기연행 감수제 등을 적용할 수 있으며 혼화재에는 고로슬래그 미분말이나 fly ash를 사용할 수 있어. 배합수는 염소 이온이 없음은 물론이고 음료수 수준의 깨끗한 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 참고하자. 다음은 배합적인 측면을 짚어볼게. 물 결합제비는 해중에서는 50%, 해중에 있는 것이 아닌 해상의 공기 중에 노출된 경우에는 45%, 비말대라고도 하는 물보라가 튀는 구역은 가장 혹독한 조건으로 간주하여 40%를 적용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단위 결합제량도 해중과 물보라 지역으로 나뉘어 적용하게 되어 있으니 다음에 표를 참고하고, 공기량은 4에서 6%를 적용해야 한다는 것도 참고해보자. 또 시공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해양 구조물은 시공이 불량한 부분부터 열화가 시작되므로 타설, 다지기, 양생 모든 과정에 걸쳐 주의해서 시공해야 되고, 시공 이음은 최고 조위로부터 0.6m 위, 최저 조위로부터 0.6m 아래 사이의 감조 부분에서는 시공 이음을 철저히 피해야 하고, 이건 특히 중요하니 외워두자. 다만 간만의 차이가 커서 1회 타설 높이가 높은 경우나 부득이 시공 이음을 둬야 될 경우에는 반드시 지수판을 설치하고 전단 응력이 그나마 적은 곳에 이음을 설치해야 함도 기억하자. 해양 콘크리트는 콘크리트가 충분히 경화되기 전에 해수에 씻겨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 직접 해수에 닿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의 경우에는 5일간 해수에 씻기지 않도록 보호해야 되고, 고로슬래그 시멘트 등 혼합 시멘트를 사용할 때는 설계 기준 압축 강도가 75% 이상의 강도가 확보될 때까지 기간을 연장해야 돼. 또 강재와 거푸집 사이에는 당연히 스페이서를 사용해서 피복을 확보해야 되는데 기둥, 벽, 난간의 경우 1해배당 2개, 보와 슬래브의 경우에는 1해배당 4개를 표준으로 한다고 해. 피복 두께는 해수와 접하는 부분은 100mm, 기타 부분은 50mm인 것도 기억해두자. 또 시공 후 파랑과 선박의 충격 등을 많이 받는 concrete 구조물에 대해서는 고무 완충재, 목재, 고분자 재료 등으로 표면을 보호해야 된다는 것도 기억해두자. 마지막으로 해양 콘크리트의 용도는 해상발전소, 해저터널, 해중교각, 선박 계류시설 등이 있다는 것을 참고하자.